대한민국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육심호 강사입니다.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인가요? 기술의 발전? 아니면 경제적 성장? 아니면 인구의 변화? 대한민국은 다양하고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중에 대한민국의 인구 변화, 그래서 대한민국은 늙어가고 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고령화 사회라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령화를 넘어 초고령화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2025년 대한민국 65세 이상 인구는 1,051만 명, 전체 인구의 20%를 넘어섰습니다. 이 말은 곧 우리 중 누구나 부모님을 간병에 책임질 수도 있고 그리고 스스로 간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놓인다는 뜻입니다. 간병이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하지만 간병은 돈과 연관이 있습니다. 40년 후 부양비는 OECD 최고가 된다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간병비 폭탄에 대해서 그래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간병비 얼마나 들까요? 혹시 부모님이 치매나 중증 질환으로 내가 간병을 해야 된다면 월간 간병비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일반적으로 24시간 간병인을 고용하면 한 달에 300에서 400만 원이 평균적으로 필요하다고 합니다. 만약 요양원 입원했을 때는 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이상이 들어간다고 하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간병비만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계속 매월 나간다면 수억 원이 소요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비용을 감당할 준비 지금 여러분들은 되어 있나요? 그러니 가족 간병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왜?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직접 부모님을 간병하면 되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절대 현실은 다릅니다. 부모님을 간병하기 위해 직장을 그만하는 간병 이탈자, 이는 연간 10만 명에 달합니다. 하루 종일 간병에 매달리다 보면 경제적 부담도 있지만 신체적, 정신적 소진도 굉장히 심각해집니다. 결국 가족 간병은 모두의 삶을 무너뜨리는 또 다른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결국 우리는 이거에 대한 제대로 된 대비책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정부에서 국가 지원을 활용을 많이 하죠. 우선 건강보험에서 장기요양보험을 적극 활용하시겠죠. 방문요양, 주야가 보호시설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일부 보상이지 전액 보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이거를 보상할 수 있게 보험을 통한 대비가 또 다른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간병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간병보험이나 혹은 치매보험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치매, 중증질환 보장을 강화하는 종합건강보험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는 이런 준비가 됐을까요? 오늘날 간병비 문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곧 우리 현실이 됩니다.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간병비 폭탄.
우리는 미리 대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라도 간병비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을 여러분들은 마련하셔야 됩니다. 간병이 가족 부담이 아닌 사회적 해결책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여러분의 가정은 간병비 폭탄에서 안전하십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